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디자인 애프터 이펙트 CC 저자 피치파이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형 도구와 펜 도구를 활용을 해서 귀여운 캐릭터 얼굴을 그리는 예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맛있는 디자인 프리미어 앤 애프터 이펙트 CC 어, 도서의 애프터 이펙트 편에 수록되어 있는 캐릭터 얼굴 그리기 점 에이이피 파일을 열어두었습니다. 오늘 그려볼 네, 캐릭터를 먼저 한번 보시고요. 어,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면 예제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보통 애프터 이펙트는 영상 제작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그림을 그려야 할 경우 뭐 이미지 소스가 필요하다, 그래픽 이미지가 필요하다 그런 경우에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어, 그린 후에 import 과정을 통해서 불러오기 하여 어, 애니메이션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어, 그런 사례들이 많기는 한데요. 쉐입 레이어라는 굉장히 강력한 기능이 애프터 이펙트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어, 쉐입 레이어로 직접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 그 안에 있는 다양한 속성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고 수정할 수 있고 애니메이션 작업까지 할 수 있어서 매우 매우 편리합니다. 그래서 어, 쉐입 레이어 기능 오늘 잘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파일을 보면요. 네, 프로젝트 패널에서 키키 얼굴 그리기 어, composition이 열려 있는데 열려 있지 않다면 더블 클릭해서 여시면 되고요. 완성 파일 다시, 어, 저, 다시 보고 싶다 하시면 완성 폴더에 키키 얼굴 그리기 완성 composition이 들어있어요. 더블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어, 저는 그리기 전에 composition에서 Proportional Grid를 활성화를 해 주었는데요. 활성화가 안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 아이콘 클릭하시고 Proportional Grid 활성해 주셔서 격자를 보시면서 그리면은 좌우 대칭인 얼굴을 그릴 때 어, 도움이 되, 되, 되니까 네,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림을 그리기 전에 어, 나는 밑그림 없이 정말 그림이 너무 그리기가 어렵다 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교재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미지 파일을 불러와서 밑에 좀 깔아놓고 그리셔도 좋은데요. 키키 얼굴 점 제이피지 파일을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프로젝트 패널로 import 해와서 이렇게 내려놓고 그리셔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수업에서는 네, 없이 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얼굴 그리는 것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도형 도구 먼저 이용을 하도록 할 겁니다. 어, 도형 도구 클릭하셔서 여기서 원형 도구를 이제 선택을 하시고요. composition에서 한 지점을 클릭한 후에 드래그해서 정원을 그리시는데 이때 정원을 그리겠다 하면은 Shift를 클릭, 어, 누르고 그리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어, 원 지점은 상관없어요. 일단 그리고 옮기도록 할 거니까 색상이라든지 모든 값들은 일단 그 임의로 설정해서 이렇게 어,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쉐이프 레이어가 어, 타임라인 패널에 등록이 되었고요. 이름을 변경해 보도록 할게요. 어, 엔터를 누른 후에 얼굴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레이어 메뉴에서 Transform으로 가신 다음에 Center in View를 클릭을 해서요. 어, 벌써 중앙에 와 있네요. <laughs> 어, 대충 그렸는데 어떻게 중앙에 와 있죠? 네, 중앙에 네, 위치시켰습니다. 어, 이제 속성을 좀 변경을 해 보도록 할게요. 얼굴 레이어를 선택을 하시고요. 어, Property 패널을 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색상이라든지 다양한 값을 변화시켜 보도록 할게요. 먼저 필 컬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 컬러, 그러니까 채워지는 색상을 말하는 거고요. 어, Eyedropper 있죠? Eyedropper 이제 클릭하신 다음에 화면에서 제가 색상 팔레트를 미리 만들어, 만들어 두었어요. 어, 이 색상 팔레트에서 가장 왼쪽에 있는 첫 번째 아주 아주 연한 핑크 계열을 선택을 해 줍니다. 저는 Property 패널을 사용을 했는데요. 어, Property 패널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 상단에 도구 바에 있는 필 오른쪽에 필 컬러를 선택하신 다음에 이 부분에서 컬러를 선택하는 방법도 있는데 어, 편하신 방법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얼굴 크기나 뭐 외곽선 같은 것도 조절을 해 보도록 할게요. 어, 제가 정원을 그렸었는데요. 어, 너무 동그란 것보다는 살짝 타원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어, 이 Constrain 어, Proportion을 꺼주셔야 가로 세로 크기를 다르게 할 수 있으니까 꺼주시고요. 육백이십하고 오백칠십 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어, 정원을 처음에는 그렸었는데 이제 살짝 네, 타원이 되었습니다. 어, 타원 살짝의 그 타원을 만들어서 얼굴형을 했고요. 어, 그리고 두, 선의 두께 어, 일단 컬러를 블랙으로 한번 어둡게 네, 진행을 해보고요. 어, 지금 오로 되어 있는데 좀 더 두껍게 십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얼굴 아웃라인을 만들었어요. 이번에는 둥근 사각형 도구로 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투를 눌러서 모든 레이어 선택을 네, 해제할게요. 그리고 어, 도구바에서 원형 도구를 어, 깊게 네, 어, 클릭하면은 Rounded Rectangle이라는 둥근 사각 도구, 사각 도형 도구가 있는데요. 네, 선택을 하고요. 어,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화면에 굉장히 가득 차게 어, 도형이 그려집니다.
어, 이렇게 도형을 그리는 거의 가장 큰 장점은 자동으로 이제 중앙에 배치가 된다라는 음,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어, 많이 사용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Property 패널에서 역시 그 속성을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Shape property에서 크기 역시 어, constrain 네, proportion 꺼주고요. 백삼십에 백삼십에 백오십으로 할게요. 어, 되게 막 사각형처럼 되어 있는데 괜찮습니다. Roundness를 백으로 올려줄 거예요. 백으로 올리면 상당히 좀 둥근 네, 사각형이 됐고요. Stroke color black으로 두고 ips도 그대로 하도록 하고요. 어, fill color를 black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Stroke color와 이제 동일하게 어, 지정이 되었어요. 이번에는 어, 눈동자를 그려볼 건데요. 원형 도형하고요. 별 도형 도구를 사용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Shape Layer 일 클릭한 다음에 어, 원 도구를 클릭할게요. 원형 도형 네를 클릭을 하고요. 눈동자 아, 눈 안에 눈동자를 그려볼 거예요. 어, 조금 화면을 확대할게요. 저 마우스 그 가운데 휠 마우스를 움직여서 화면을 확대했습니다. 어, 휠 마우스를 위아래로 움직이면 이렇게 화면 확대가 축소가 되니까 좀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원형으로 음, 약간 왼쪽 이쪽에 이렇게 원을 그려 넣겠습니다. 자유롭게 네, 그리시면 되겠고요. 어, 다른 거는 그대로 두시는데 fill color만 흰색으로 네, 흰색으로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조금 더 작은 원형 하나 더 그려볼게요. 아래쪽 왼쪽에 이렇게 원을 하나 더 어, 그렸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도형 도구에서 어, 별, 네, 별 도형 도구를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에 적당하게 네, 별을 하나 컨트롤 G를 눌러서 저희는 어, 없앴고요. 이렇게 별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나서도 언제든지 크기나 이런 것들 조절할 수 있어요. 너무 큰 것 같아서 조금만 네, 작게 저는 해볼 거고요. 작게 하고 어, 그리고 보니까 첫 번째 원이 좀 너무 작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Ellipse 원을 선택한 다음에 크기를 조금 더 키워 볼게요. 크기를 좀 이렇게 네, 키웠습니다. 그래서 어, 눈을 하나 더 그렸어요. 어, layer 이름을 변경하고 눈과 눈동자를 그룹 시켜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 Shape Layer 일을 선택하고 엔터를 누른 다음에 이름을 눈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컨텐츠 하위에 있는 네 개, 네, 지금 도형 네 개 그린 거를 모두 선택을 하고요. 어, 컨트롤 G를 눌러서 그룹화 시킵니다. 그래서 요 눈이 전체가 이제 그룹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네, 그룹이 되어 있는 요 상태에서 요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컨트롤 어, D를 눌러서 복제한 다음에 어, 이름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위에 있는 것을 엔터 누르고 오른쪽 눈, 아래 그룹 원을 왼쪽 눈으로 눈으로 바꿔줬습니다. Selection, 네, 선택 도구로 네, 돌아오고요. 어, 왼쪽 눈과 오른쪽 눈을 선택을 해서 적절하게 왼쪽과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 왼쪽 눈을 선택하고 저는 키보드 이용을 해볼게요. Shift하고 화살표를 누르면서 적당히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는 네, 방법도 어, 있고 너무 많이 갔네요. 네, 어, 그냥 하던 방법대로 어, Shift를 누르고 어, 이동하는 방법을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적절히 이동을 해 줍니다. 그리드에 좀 맞춰 볼게요. 너무 눈 사이가 벌어진 것 같아서 네, 오리지널 그림하고 많이 달라져서 살짝 사이를 좁혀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눈을 만들었어요. 이번에는 둥근 사각형 도구로 캐릭터의 코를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다시 도형 도구 깊게 누르고 어, Rounded Rectangle 네, 어, 도구 선택하고요. 그리고 Shift, 아, 에프투를 눌러서 어, 모든 레이어가 항상 해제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쉐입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도형이나 펜 툴로 무언가를 또 그리게 되면 선택되어 있는 레이어에 추가가 되는 거지 새로운 레이어가 생성되지 않아요. 이 부분 유의하시면서 그리셔야 되겠습니다. 어, 눈 사이에 적당한 지점을 클릭하고 이렇게 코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요. 어, 다 그리셨다면 항상 Selection Tool로, 네, 선택 툴로 돌아오셔야 되겠습니다. 어, 색상 변경도 좀 해 볼게요. 어, 여기 필 컬러, 어, Eyedropper, 네, 클릭하고 색상이 없어졌네요. 네. 이 색상, 네, 코 레이어 다시 선택하고요. 아, 브라운 색상은 제가 만들어주지 않았군요. 네, 그래서 필 컬러는 어, 원하는 색상으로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살짝 브라운 계열로 네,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눌렀고요. 레이어의 이름을 코로 바꿔주겠습니다. 이번에는 펜 도구로 캐릭터 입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펜 도구 어, 선택하고요. 어, 그리고 역시 에프투를 눌러서 레이어가 모든 선택에 이제 레이어 해제를 했습니다.
어, 여기 부분 화면에서 역시 좀 화면을 크게 하고 그릴 텐데요. 역시 자유롭게 그리시는데 어, 저는 약간 그 삐뚤어진 입을 좀 <laughs> 선호하는 편이라서 살짝 삐딱한 모양으로 그리도록 할게요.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첫 번째 어, vertex 만들고요. 대략 이쯤에서 다시 클릭하고 드래그하면서 살짝 네, 어, 비웃는 듯한 <laughs> 표정의 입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어, 지금 필이 이제 마지막 속성을 그대로 따라하기 때문에 필이 있는 상태인데요. 저는 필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solid color를 none으로 바꿔서 네, 해제해 주고요. 라인 캡 같은 경우에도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좀 부드럽게 하고 싶다 하시면 라인 캡을 round로 바꿔주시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엣지가 뭐 동그랗게 됩니다. 이거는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선택이 끝내셨다면 선택 tool로 역시 돌아오고 이름은 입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네, 에프투를 눌러서 어, 모든 layer 선택을 해제하고요. 이번에 뭘 그려볼 거냐면은 약간 볼터치 같이 어, 핑크 핑크 핑크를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형 도구 선택할게요. 원형 도구 선택하고요. 어, 볼 부분에 그 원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바꾸면 되니까 이런 거는 신경 쓰지 않고 임의로 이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어, 필, 어, 이번에는 이제 stroke color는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Stroke color를 none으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어, fill color는 제가 지정을 해둔 색상으로 변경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 핑크색 만들어 두었거든요. 그래서 어, fill color를 solid color로 바꾼 다음에 어, eyedropper를 이용을 해서 핑크색으로 바꿔봤습니다. 타임라인 패널로 돌아와서 Shape Layer 일에 보시면 컨텐츠에 Ellipse가 있습니다. 원형 지금 그린 거고요. 볼이 한 개만 있으면 <laughs> 이상하죠. 어, 컨트롤 D를 눌러서 복사하고요. 그리고 어, Selection tool로 돌아올게요. 선택 tool로 항상 돌아오고요. 와서 오른쪽으로 Shift를 누르고 쭉 이동을 해 줍니다. 그래서 어, 양볼의 볼터치를 만들었어요. 격자를 보면서 대략적으로 대칭을 맞춰주시면 좋아요. 이름을 네, 엔터 누르고요. Shape Layer 일 선택하고 엔터 누르고 이번에는 볼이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layer의 이름 변경했고요. 어, 볼터치가 눈 위에 있는 건 이상하죠. 그래서 layer를 아, 클릭하고요. 어, 눈과 얼굴 사이에 어, 네, 요 사이 네, 이게 열려 있어가지고 닫아볼게요. 네, 눈과 얼굴 사이에 배치를 시킵니다.
네, 얼굴이 완성이 됐어요. 여기서 이제 아주 중요한 작업, 네, 어, 이 예제 핵심 파트로 들어가 보도록 할 거니까요. 어, 정신을 좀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여기까지는 사실 별로 어렵지 않았어요. 도형도구나 펜도구 이용을 해서 뭐 그리고 뭐 이런 건데요. 어, 머리, 단발머리였단 말이에요. 이 캐릭터가. 이 단발머리를 만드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잘, 네, 어, 따라와 주시면 좋겠어요. 어, 머리 모양 같은 경우는 당연히 펜 도구로 그릴 수도 있죠. 그렇지만 펜 도구로 그릴 때는 완전한 좌우 대칭의 모양을 그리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 네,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뭔가 도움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어, 펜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도형 도구와 쉐입 레이어의 추가 수식이라는 거를 활용을 해서 좌우 대칭 모양의 그 단발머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얼굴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요. Command, 아, Control D를 눌러서 어, 레이어를 복제합니다. 레이어의 이름 엔터 누르고 머리라고 변경을 할게요. Property 패널에서 어, 머리 레이어에 Ellipse 속성이 선택이 되어 있을 건데요. 어, 속성을 좀 어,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머리가 얼굴보다는 좀 커야겠죠. 그래서 크기를 좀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크기를 팔백오십. 사실 뭐 원래 작업을 할 땐 숫자로 하는 것보다 조금씩 키워가면서 하죠. 그러니까 제가 undo 해보고, 네. 원래 작업을 할 때는 여기 숫자를 조절한다기보다 직접 composition 패널에서 클릭하고 요렇게 어, 늘리는 방법으로 키우죠. 그렇지만 이제 예제와 동일한 값을 얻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어, 숫자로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오십하고 팔백삼십. 오, 네, 되게 크네요. 네, 조금 화면을 작게 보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조금 만들었고요. 얼굴보다 어, 조금 큰, 좀 더 큰 이제 주황, 어, 주황색으로 이거 컬러도 바꿔 볼 거예요. 필 컬러를 오렌지색, 네, 어, 주황색으로 바꿨어요. 얼굴보다 좀 크게 만들었어요. 머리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번엔 에프 투 안 눌러요. 이 같은 레이어에 만들 거라서 이번에는 도형 도구 중에 사각형 도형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직사각형을 그려줄 건데요. 이 직사각형은 단발머리잖아요. 단발머리가 좀 그 하단을 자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뭐 정확한 위치값까지는 네, 없으셔도 되는데 어, 요거 undo하고요. 조금만 더 저는 내려서 만들어 볼게요. 요 정도, 네, 단발머리 여기까지 오면 좋겠다 하는 정도까지만 네, 사각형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어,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 부분을 나중에 잘라서 위, 윗부분만 남겨 놓으려고 어, 해요.
그리고 사각형을 하나 더 그릴 건데 이번 사각형은 어, 얼굴에 이제 얼굴에 남는 부분, 머리카락에 가려지지 않는 부분을 남길 거거든요. 그래서 눈하고 뭐 볼, 어, 코, 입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게 사각형을 그려줄 거예요. 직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네, 요 정도로 그리도록 할 거예요. 언제든지 크기라든지 위치값이라든지 이런 건 조절할 수 있으니까 네, 크게 어, 처음부터 엄청 똑같이 잘 그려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임의로 그리고 수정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타임라인 패널로 올게요. 여기에서 지금 머리 레이어에 사각형 두 개가 있는데요. Rectangle 일과 이를 선택하고요. 컨트롤 G를 눌러서 그룹화 시킵니다. 그러면 그룹 일이 네, 생성이 되었고요. 그룹 이를 어, 원형 아래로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내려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를 좀 바꿀 겁니다. 왜냐하면 어, 빼기를 할 거라서 네, 순서를 이제 바꿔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그룹 일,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머리 레이어를 네, 선택한 후에 컨텐츠 오른쪽에 보면은 Add라고 추가 수식 어, 버튼이 있어요. 요 아이콘을 클릭하고요. 그리고 머지 패스를 선택을 합니다. 어, 패스를 머지하는 것을 뜻해요. 그룹 일 아래 머지 패스 일이 네, 등록이 되었고요. 어, 옵션을 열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모드가 Add가 기본인데요. 클릭해서 Subtract으로 바꿔주십니다. 지금 화면에서 좀 잘려서 잘 안 보이셨을 텐데 네, 클릭해서 Subtract으로 바꿔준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지금 원에서 아까 사각도형 그룹이 빼기 마이너스가 되면서 단발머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펜 툴로는 이 모양을 정교하게 그리기가 거의 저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 도형을 이용을 해서 그리는 방법을 네, 추천을 드립니다. 어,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끝내도 되겠지만은 이제 어, 핀, 예쁜 <laughs> 꽃 모양 핀 하나 <laughs> 달아주고 싶어요. 네, 그래서 그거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도형을 어, 선택을 해 보면은 이제 꽃 모양은 없어요. 그래서 꽃 모양을 그릴 때는 꽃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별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에프 투를 역시 눌러서 모든 레이어를 해제해 주실게요. 그렇지 않으면 머리 레이어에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도형 도구에서 별, 별 도형 도구를 선택하시고요. 어, 적당한 지점에서 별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Shift를 누르면 이런 모양으로 생기고요. 색상, 네, eyedropper 이용을 해서 어, 저는 여기 초록색, 네, 밝은 초록색 어, 만들었고요. 어, 스트로크는 네, solid 컬러로 하고 스트로크는 역, 컬러는 역시 네, 스트로크 색상 어, 어, 블랙으로 어, 지정을 했습니다.
별 모양을 원형 모양으로 이제 만들어 주고 싶은데요. 어, 몇 가지 속성을 어, 속성으로 이제 만들면 돼요. 그래서 어, 지금 이 shape property 에서 지정을 하셔도 되는데 shape property에 다 들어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없는 속성도 하나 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타임라인의 속성으로 가서 조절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어, 타임라인 패널에서 Polystar 그 패스 일의 어, 하위 속성을 좀 열어보고요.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어, 포인트를 육으로 해서 꼭지점을 여섯 개, 꽃 모양 여섯 개 잎이 있는 걸로 만들고 싶어요. 이렇게 하고요. Inner radius를 칠십 정도로 하겠습니다. 칠십 정도로 하고 outer radius는 조금만 올려볼게요. 뭐 백이십 정도로 하고요. 아우터 어, roundness를 올려줍니다. 그래서 어, 보, 화면을 보면서 뭐 모양을 내가 원하는 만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난 이런 이런 모양이 좋다 하시면은 더 크게 해주시면 되고요. 뭐 얇은 어떤 이런 꽃 모양이 좋다 아니면은 뭐 어, 어, 이런 모양 핀도 있나요? <laughs> 이런 모양으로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네, 백삼십 퍼센트로 여기서는 지정을 해줄게요. 백삼십. 음. 사실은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inner radius, outer radius까지는 property에 있어요. 그런데 보시면 outer roundness가 여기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이게 다 있지는 않다. 모든 속성이 어, 이런 것 좀 유의해 주시고 어, 뭔가 내가 찾는 게 없다 하시면 타임라인 패널에도 등록이 어, 되어 있을 수 있으니까 요것도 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 됐고요. 어, propo 어, proportional grid 네, 해제하고 화면 확대해서 캐릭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항상 selection tool로 돌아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반짝이는 눈과 단발머리가 귀여운 네, 키키라는 이름의 네, 캐릭터 얼굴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오늘 강의 어떠셨나요? 어, 쉐입 레이어는 옵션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초급인 경우에 상당히 어렵게 느끼는데요. 어, 여러 가지 옵션과 추가 수식을 활용을 한다면 재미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을 뿐 아니라 이 모든 속성들이 애니메이션이 다 가나, 가능하다는 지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어, 많이 좀 네, 어, 경험해 보시고 이제 활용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어, 이어서 계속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